이렇게 남자의 화장품 바르는 법.
스킨케어!
이게 그리고 이건 버츠비 이거 또 깔끔하게 쓰거든요, 제품을. 아, 이렇게 많이 땡기면 어떡해. <laughs> 그 동생입니다.
들어오세요. 머리가 왜 이렇게 떡졌어? 뭐가 불편해서 오셨어요?
막 에센스도 있고 막 세럼도 있고 앰플도 있고 로션도 있고 막 너무 많아서 이게 뭐 순서나 이런 걸 어떻게 발라야 될지 몰라가지고 선생님한테 의사 선생님이냐 뭐냐 넌 피부과 선생님으로 가자. 피부과 원장이야 너는. 뭐 이거에 관련된 좀 기초 지식이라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 해서. 네.
기본적으로 스킨케어를 할 때는 토너, 에센스, 크림 정도만 이용을 하셔도 충족이 되고요.
토너, 에센스, 크림 이렇게요?
네, 그게 화장품 다이어트라고 해서 최소한의 화장품만 이용을 해가지고 스킨케어를 하는 방법이거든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토너도 아니고 크림도 아니고 에센스.
에센스랑 앰플이랑 세럼 차이가 뭔데요?
에센스랑 앰플이랑 세럼은 농도 차이. 앰플이 가장 고농축이고 에센스가 제일 묽은 거라고 보면 되세요. 요거를 발라보면은, 근데 이건 좀 점도가 있는 거여가지고 이제 요 정도?
네.
요건 앰플인데, 아우씨.
네, 네. 욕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야. 근데 요건 앰플 치고 되게 묽은 편이어가지고 이거 테스터 해드릴 때도 이런 물 같은 게 보습력이 있어요? 하는데 딱 발라보시고 나면은 아, 이런 게 보습력이 있구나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.
아, 확실히 점도가 있네요. 얘가 에센스니까? 아, 그러네. 얘가 훨씬 묵네.
농도 차이고 다 고농축 미용액이에요. 근데 확실한 거는 앰플은 양이 되게 적고 유통기한이 짧아가지고 빨리 이용하는 게 좋고, 에센스 같은 경우도 유통기한이 짧긴 하지만 앰플보다는 그래도 덜 짧아가지고 만약에 미백 에센스가 있고 탄력 세럼이 있으면은 두 개 발라도 상관은 없어요.
상관없어요. 되게 친절하게 얘기해 주시네요. 약간 평소랑은 좀 다르게. 그러면은 로션이랑 크림은 뭐가 다른 거예요?
로션이랑 크림도 점도 차이. 그 크림이 조금 더 꾸덕꾸덕한 제형. 이 앰플만 뭐 그런 고농축 미용에 아까 말했던 그것만 바르고 나서 나는 세럼도 사용하고 에센스도 사용하는데 너무 건조하다. 요것만 쓰면은 유분막이 없으면은 금방 날아가 버리거든요.
아,
근데 로션이랑 크림이랑 둘 다 유분막을 씌우는 역할이어서 그 안에 속보습을 잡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유분막을 꼭 씌워주는 게 중요합니다.
그러니까 마지막에 무조건 로션이랑 크림을 발라야 되는 거네.
꼭 발라주는 거예요.
아.
지성분들은 보통 로션을 많이 이용을 하고 건성은 크림을 많이 이용하고, 그리고 겨울철에 되면은 로션을 썼다가 크림으로 옮겨오는 경우도 있고.
아, 그리고 그거 물어볼 거 있어요. 닦아내는 토너가 있고 이렇게 찹찹찹 하는 토너가 있잖아요.
콧물 토너.
근데 그거는 둘 다 써야 되는 거예요?
아니, 하나만 써도 상관없는데 토너 자체가 피부결을 정돈하는 용도여가지고 닦아내면서 피부결을 정돈시키거나, 콧물 토너는 그냥 흡수시키는 게 좋고.
그냥 이렇게 손으로.
피부 스타일에 따라서 닥토나 콧물 토너를 결정하는 건가요? 그러면
그것도 이제 건조하면은 콧물 토너를 이용하는 게 제일 좋은
그래서 세안을 하고 토너를 먼저 바른 다음에 요 이제 앰플을 발라주고, 그쵸?
바르고
그리고 마지막에 크림을 바르면 됩니다.
크림으로 유분막을 씌워줘서 이제 속을 짱짱하게 채워주는 거죠.
그러면은 도움 많이 주셔서, 아, 제가 먼저 인사할 거예요. 아니, 왜 이렇게 빨리 보내려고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악수라도. 네. 여기 별로네?
재밌네. 근데 찍어 또 사소하게 하자.
야, 근데 혜리야, 올리브영에서 번호 따여봤냐?
응.
몇 번? 번호 따이면은 기분 좋지 않냐?
하루 이틀도 아니고.
와!
나 이거 클로즈업으로 땄어. <laughs>